이른 아침 길을 나서요. 어젯밤에도 쉼없이 비가 왔어요. 우기의 끝이 맞는 걸까요? 이제 우기가 끝나야 하는데 갈수록 비가 더 자주 오는 느낌이에요. 올해는 좀 일찍 시작된 우기였는데 아직까지도 비가 매일 오다니 참 이상하죠? 보통은 4, 5개월이던 우기가 내년부터는 한 7, 8개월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복잡한 출근 시간이지만 오래 고민 않고 그냥 길을 나섰어요. 더운 라오스에서 살게 되면 경제적인 시간 관리를 위한 겸사겸사가 일상이 되지요. 오늘은 드디어 번호판을 교체하는 날. 겸사겸사 생수도 사고 시간 맞춰 가려고 분주한 지붕네입니다. 후다닥 생수 10통 구매도 완료. 길이 한가한 걸 보니 역시나 일찍부터 서두르길 잘했네요.
ສະບາຍດີ
접수증을 보여주며 아직 문을 안 열었냐고 물어보니
ບໍ່ເປີດຫວາ ຢູ່ໃນບໍ່ ແຕ່ວ່າລົດແນວໃດ ຢູ່ນີ້ ເຂົ້າ ໃນບໍ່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라고 하네요. 차는 저 뒤에 세우고 오라고 해요.
ຢູ່ນີ້ໄດ ຢູ່ທາງໜ້າຫວາ
차 명의를 바꾸면서 5년 만에 번호판을 교체해요. 전주인과 연락해 이런저런 서류를 받고 관공서 몇 군데를 들락거리길 한 달여. 드디어 마무리가 되려나 봅니다. 친절한 아저씨 한 분이 제 접수증을 창구 안에 넣어주곤 안에서 앉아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ຄົນເກົາຫຼີ
중국인이냐고 묻길래 한국인이라고 하니 라오말 잘한다고 하시네요.
ເອີບໍ່ເກັ່ງ ຢູ່ ເປັນຫ່ວງ ບໍ່ ເວົ້າບໍ່ເກັ່ງ ແລ້ວ
라오어를 잘 못해서 걱정이라고 해요. 라오스 온 지 얼마나 됐냐고 묻길래 9년 됐다고 하니 제가 라오말을 잘한답니다.
9 ປີ ປາຍ <laughs>
동생분도 한국에서 일하고 있다고 하시네요.
ອໍແມ່ນບໍ່
그때 나이 지긋한 직원분이 제 번호판을 들고 나오시는 게 보여요. 가야 하나 망설이고 있자니 제 번호를 크게 부르네요.
ແມ່ນ ແມ່ນ
제 이름과 사는 동네, 전화번호 등을 묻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 앉아있자니 창구 아래쪽 광고판 같은 게 눈에 띄어요. 뭔가 했더니 한국말로 투척용 간이 소화용구라고 쓰여 있어요. 저런 게 있다니 신기하네요. 라오스 같은 환경에선 유용할 것 같기도 해요.
언제나 사람들로 미어터지던 곳에 오늘따라 저 혼자 덜렁 앉아 있어요. 요즘 불면증이 심해져서 그런가 상태가 안 좋은 지붕네. 기운을 차려보고자 조용히 스트레칭을 하며 기다립니다. 그래도 오늘 번호판 교체 작업은 일찍 끝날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일찍부터 서두른 덕에 영광의 1번. 냅다 번호판 갈아주는 총각 앞으로 가서 차를 세웁니다. 신기한 건 번호판 갈 때가 되니 번호판이 덜렁덜렁 떨어지려고 하더라고요. 이래저래 우여곡절 겪고 돈도 적잖이 들었지만 튼튼한 새 걸로 갈아준다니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번호판을 떼어내니 그 속에도 썩은 나뭇잎들이 붙어 있어요. 역시나 그런 것에만 꽂히는 대한민국 아줌마. 아까 친절한 아저씨 또 오셔서 니 차냐고 묻길래 라오인 명의라고 대답해요. 라오스에선 좋은 번호로 하려면 최소 300불 이상은 지불해야 합니다. 저도 차 구매할 때 그 정도는 지불했기에 이번에 번호까지 바뀌면 어쩌나 했는데 지역명만 바뀌는 거여서 참 다행이에요. 그새 물티슈를 꺼내와서 번호판 달 자리를 닦는 지붕네. 그런 저에게 이쁘게 잘 닦았다고 여러 번 칭찬을 해주시는 아저씨. 그런 말 듣기엔 추돌나서 까인 자국이 많아 민망하기만 한 포랭이인데 말이죠. 니네 나라에도 포드가 있냐고 묻기도 하고 참 한국인만 보면 관심이 많은 라오인들. 원래 라오인들이 좀 모르는 사이에도 눈만 마주치면 사돈네 팔촌 이야기까지 몇 시간이고 수다 떠는 편이긴 합니다. 뒷 번호판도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휴, 번호판 교체 작업까지 모두 모두 완료. 참말로 징하다는요. 어젯밤 비 좀 왔다고 강변마을 진입로가 또 온통 메콩강이에요. 요즘 길마다 복구 중인 걸 보니 우기가 다 끝나긴 했어요. 그래도 상습 침수 지역은 여전합니다. 매일 비가 오다 보니 누기네 집도 아직 메콩강입니다.
새 번호판 달고 드라이브하기엔 심란한 물웅덩이길 같지만서도 또 하나의 난제를 해결하고 돌아오는 지붕아짐의 발걸음은 너무나 가볍기만 합니다. 한결 깨끗하게 정돈된 담벼락을 바라보며 오늘도 무릇한 마음, 이제 다음 단계로 슬슬 넘어가야죠. 어제도 비 온다고 일하러 안 왔는데 오늘은 왔을라나요? 아침에 비가 오면 인부들이 안 옵니다. 오늘도 용접 같은 작업이라 다른 인부는 안 왔다고 해요. 계획했던 대로 일은 못하게 됐지만 그래도 누기 아버지라도 계심 생수도 날라주시고 해묵은 작업들을 해결해 주셔서 좋아요. 오늘은 망가진 빗물받이도 고치고 주차장 지붕 쪽도 청소하시겠다고 하네요.
항린.
우기 때는 빗물받이 여러 곳에 잡초들도 자라고 무게 때문에 내려앉기도 해요.
냐, 미냐.
날라줄 사람 없다고 생수통 못 나르겠냐마는 그래도 일손을 덜어주시니 한결 편안하네요. 화단에 있는 나무 두 그루를 옮겨주십사 부탁했더니 큰 나무냐고 물어보셔서 얼른 가서 구석에 있는 금귤나무와 덴마크 무궁화를 꼭 집어 다시 알려드려요. 엊그제 사다 끼운 밸브가 너무 길어서 관을 좀 자르는 게 좋겠다고 하니 그새 잘라서 작업해 놓으셨네요. 네, 이젠 망치로 패지 않아도 돼요. 일머리가 잘 돌아가고 부지런해서 일은 참 잘하십니다. 생각난 김에 텃밭에 내려놓은 소똥거름도 한 포대만 올려주십사 부탁해요. 위쪽에도 좀 줘야 할 것 같아서요. 거름을 다 텃밭으로 내려버려서 죄송하다고 하시네요. 뭐 죄송할 게 있나요? 올려주심 감사하죠. 사실 누기 아버지 일당을 매번 후하게 쳐드리기에 잡일만 시키기엔 뭐하지만 어떤 일이든 감사히 생각하려고 합니다. 30분 후 나가보니 대대적으로 지붕 위쪽 나뭇가지를 잘라내고 계시네요. 한 번도 올라가서 청소한 적이 없는지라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듯요. 지난번 불미스러운 일도 있고 했지만 두 분 다 미안해 하시고 더더 조심하시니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평화를 찾은 강변집입니다. 특히 이웃집 빌런이 저 나무가 자기네로 넘어온다고 자꾸 시비를 걸던 터라 이렇게 정리할 기회가 생겨서 다행이에요.
이건 누기 아버지가 보내신 영상인데요. 올라가 볼 꿈도 못 꾸고 있어서 애만 탔는데 실제로 보니 청소가 필요한 상황. 지붕이가 저 모양이니 청소 못한 나뭇잎이 쌓이고 썩어서 빗물받이 물길을 막기도 하는 것이죠. 요즘 비가 오면 빗물받이가 새서 요것도 고쳐달라고 부탁을 드린 상태예요.
ນ້ຳລົງຫຼາຍຫຼາຍ
온 집안에 손볼 곳이 많기에 요런 것들만 고쳐주셔도 진심 thank you랍니다. 평소 이웃집 그누마에게 감정이 안 좋은 매방과 저, 그누마를 언급하며 오늘 나무 잘 잘랐다고 해요. 자기네 대나무가 수미터씩 넘어오는 건 생각도 않고 저거 넘어간 걸 가지고 자꾸 화를 내니
ຕັ້ງໜ້າ ອັນນີ້ ຍັງເນົາຕາ ລົດຕິ ເຮືອນລາວບໍ່ໄດ້ຄືໄປ
저 집 쪽으로 넘어간 가지는 아주 강전정을 해버리는 게 낫죠.
ພວກເຈົ້າເກັ່ງໆ ບໍ່ຄ່ອຍອະນາໄມ ຄ່ອຍຢາກອະນາໄມຕອນດົນນະ ມື້ນີ້ດີ
말씀 안 드려도 야자나무까지 알아서 정리도 해주시고 지붕내가 깔짝대는 거랑은 수준이가 다르네요. 속이 다 시원해지네요.
ນັກນະ
어머, 그런데 그새 고추가 많이 열렸어요.
ມັກເຜັດຫຼາຍໆ ເກັດມາ ເກັດມາເກັດ
고추 열리기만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 우리 집 깻잎 양이 너무 좋아하겠어요. 가지도 많이 컸어요. 우리에겐 관상용 가지인데 요게 동남아에서는 참 흔한 채소예요. 오늘도 비가 오락가락 강쪽을 한번 보려고 올라가다 잠시 멈춰선 지붕아짐. 어항 옆 산소 공급기 호스를 꼭 끌어안고 있는 초록 메뚜기 발견. 낮이니 망정이지 밤이었음 바로 덕숙히 간식됐을 뻔요. 오늘은 메콩강 누님 컨디션은 어떠신가 잠시 살피러 가요. 텃밭에는 엊그제 뿌려둔 소똥거름이 비를 맞고 잘 흡수되고 있어요. 대만, 중국, 베트남 등지에서 태풍 때문에 난리라는데 라오스는 영향이 없는 듯요.
그런데 그냥 내려가려다가 죽은 수련 이파리가 눈에 밟혀 자꾸 째려보는 중. 결국 가위를 꺼내어 잘라봅니다. 요즘 들어 왜 이렇게 만사가 귀찮은지 매번 시험에 드는 기분이에요. 라오스 일상이란 게 매 순간이 시험이지만요. 손댄 김에 어항 속에 빠져 허우적대는 나방도 건져주고요. 시험에 턱걸이로 겨우 통과한 수험생처럼 다시 계단을 내려가는 지붕네. 개수대가 수평이 안 맞게 설치되어 있었는데 이젠 고쳤는지 한 보러 가요. 오늘도 팔자 좋은 저스키는 혀까지 빼물고 자고 있네요. 눈만 살짝 깜빡거리는 걸로 인사를 대신하는 나태돼지 덕스키.
어머나, 담아, 어머나, 담아,
이제야 개수대를 제대로 고쳐놓으셨네요. 부족하거나 고칠 부분 말씀드리면 속상해하지 않고 바로바로 해주셔서 다행이에요.
어머나.
그때 지붕 내 시선을 사로잡은 또 다른 주인공, 눈먼 루이 할배입니다. 스스로 저런 곳까지 올라갈 수 있음에 일말의 효능감을 느끼는 건 아닌가 싶어 제지하지 않고 가만히 녀석을 바라봅니다. 루이는 세상을 다 아는 듯 이 보들보들하고 선선한 가을 기운을 만끽하고 있는 것 같은 표정이에요. 누구에게나 같은 양의 계절이 주어지지만 느끼지 못한다면 눈먼 루이보다 낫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수개월간 다 죽어가던 금귤을 별채 화단으로 옮겼어요. 적당한 햇빛이 녀석을 다시 살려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일 좀 하려는데 또 비가 쏟아져요. 라오스 우기 속에서 살다 보면 심심할 틈이 없겠죠?
그리고 다시 아침. 우기에 맞는 아침은 유난히 아름답죠. 새벽엔 보랏빛 분홍빛 신비한 세상이다가 금세 숨막힐 듯 금붉은 하늘이다가 이제 더는 저리 뜨거운 가슴일 순 없어도 저 잔잔한 물결 같은 행복에도 한없이 감사할 수 있는 나이. 그것이 땡볕에 폭우에 홍수에 폭삭 늙어가는 라오스 일상이 싫지만은 않은 이유이겠죠. 요즘 불면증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유 없이 죽을 것처럼 퀭해지고 아픈 데 없이 자꾸만 힘에 부치더라고요. 환절기라 그런가 보다 싶기도 하고 일상의 빈틈을 좀 더 돌아보게 되네요. 한국은 이제 많이 선선하겠죠? 오늘따라 추석상에 올라간 햇밤 한 톨이 참 그리운 날입니다.
더럽다. 덕만이 더럽다 냄새.